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엄지척도 어, 한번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음, 저는 어, 그동안에 이제 무속인으로서 어, 이 무속세계에 대해서 어, 이렇게 지내오면서 어, 그동안에 이제 에, 깨달은 거, 또 느꼈던 부분, 음, 또 이제 관찰했던 부분, 에, 알게 된 부분을 어, 여러분들한테 음, 소통하면서 어, 이렇게 제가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제 이야기만 잘 들어도 어, 무속인들은 음, 아, 이런 행동은 하면은 안 되겠구나라고 어, 좀 자기 자신이 관리가 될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일반인들은 음, 그런 좀 아직 어, 덜 익은 음, 또는 잘못된 어, 이런 그, 이제 때로는 뭐 가짜, 더 심하게 말하면 음, 사기꾼, 이제 사기꾼이 무당 흉내를 내고 어, 살고 있는 사람들이 또 많거든요. 어, 사기치면은 무당 무속인은 아니죠. 그냥 사기꾼인 거지. 예, 무속인으로 살면서 어, 둔갑해가지고 사기치는 거지. 사기꾼이지. 그 무속인이라고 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사기꾼 가리는, 무당인 척 사기꾼 가리는 방법을 제가 음, 계속 알려드리고 있었고요. 또 이제 오늘 지금 이 방송도 어, 그 중에 이제 일부인데, 이 사람들을 속이거나 아, 이렇게 금품을 갈취하거나 음, 또 정신적인 세계를 가스라이팅해서 어, 이렇게 지배를 한다든지, 예, 그런 그 수법들이 이 비일비재하게 예, 발생되고 있거든요, 지금. 물론 이런 가스라이팅, 속임수, 뭐 또는 거짓말, 사기 이런 것들은 음, 꼭 무속인들한테만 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일반인들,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도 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나 이제 일반인들 세계에서 일어나는 뭐 사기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쉽게 감지할 수 있죠. 일반인들끼리의 사기 사건이 더 발생되는 거는 음, 서로 아는 관계에서 어 이제 발생이 이제 많이 되거든요. 아는, 서로 아는 관계에서 사기가 많이 발생됩니다. 이 무속세계에서는 원래부터 알던 사람이 아니죠. 알던 사람이 아닌데 어, 신을 모셨기 때문에 에, 도움받으러 갔다가 어, 당하게 되는 어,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음, 모르는 사람한테 에, 당하는 사건이죠. 그래서 이 모르는 무당들 또는 어, 무당인 것처럼 음, 거짓으로 살고 있는 음, 이 나쁜 무당들의 수법을 제가 계속 어, 말씀드려 왔고 어, 지금 이 시간에도 또 그 중에 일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합니다. 어, 일단은 무속인 집에 에, 왔다 갔다 하고 어, 점을 보고 어, 한번 점만 보고 음, 그냥 뭐 이렇게 참고하고 어, 이렇게 일상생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음, 문제는 없죠. 근데 이제 에, 절망적일 때, 너무 힘들 때 이 무속인을 누군가한테 소개를 받았다든지, 또는 요즘에 이제 유튜브 어, 영상으로 어, 애동 제자들부터 어, 엉터리 무당들까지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고서 어, 잘못 찾아갔다든지, 그리고 어, 자기들이 돈 내고 나가서 어, 찍는 음, 이런 그 무당 방송에 출연했던 무당들, 음, 무당 방송에 출연했던 무당들은 엄청 유명한 것처럼 음, 지금 어, 과하게 음, 잘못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어, 사실 뭐 실상은 전혀 어, 그런 무당들이 아닌데 그렇게 이미 이 방송으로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고 찾아가면은 어, 좀 실망하는 일이 이, 생길 가능성이 크죠. 그런 방송에 나온 무당들은 또 뭐 점을 보거나 어떠한 일을 할 때 금전적인 부분이 이, 저렴하지가 않아요. 어, 매우 부담될 정도로 어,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에, 비싸게 에, 당하는 거죠. 이제 방송 보고 찾아가면 비싸게 당하는 거고, 이제 방송까지는 안 나왔는데 누구 소개를 갖다가 발생이 되면 또 이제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작은 돈이라도 손실을 볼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무당이냐, 음, 일단은 이제 절망적일 때, 힘들 때 이제 찾아가서 점을 보고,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일단은, 어, 당하는 경우는 내 욕심이 간절하거나 강할 때, 사실 나쁘게 말하면 욕심이지, 누구나 잘 살고 싶고 잘 되고 싶고 하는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너무 간절하면 욕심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내 현실 파악을 못하고 무조건 잘 되려고 하고 돈만 벌으려고 하면 욕심이잖아요. 내 자신의 욕심을 상대방 무당이 이용해서 돈을 빼먹는 거, 이것이 사기가 되는 거죠. 사기, 가스라이팅. 아, 근데 대부분은 무당이 일반인을 상대로 해서, 어, 돈을 빼먹고, 어, 사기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어, 법적으로는, 어, 딱 사기다, 그렇게, 에, 형사나 검사, 판사님들은, 어, 그렇게 처벌을 거의 안 내립니다. 본인들이 좋아서 무당이 설령 거짓말을 했다 하더라도 본인들이 좋아서 본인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입금시켰고 가지고 가서 빌어달라고 했기 때문에 비는 행위에 대한 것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거를 보거든요. 어, 빌었네. 그렇기 때문에 사기로 무당을 처벌할 수가 없어. 빌었잖아. 빌어놓고 잘 됐고 안 됐고는 형사나 검사나 판사님은 관심이 없어. 어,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제 아주 일부 특이한 경우에는 그거를 보죠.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굿을 하면 여기 어머님이 암병이 나설 수 있다. 나서서, 어, 건강하게 살을 수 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굿을 했거나 뭐 했을 경우에는 음, 기망에 의한, 음, 뭔가 이제 사기가 이제 성립이 될 수 있지만, 어, 그런 경우, 특별한 경우 아니고서는 거의 이 사기로 무당을 고소를 해도, 어, 이렇게 그 무당들이 걸리지 않아요. 다 빠져나갑니다. 음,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 돈 쓰고 이제 억울한 경우가 많죠. 어, 그래서, 어, 이제 조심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이런 무당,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하는 무당, 이런 사람들은, 어, 좀 조심을 해야 돼. 내가 간절할 때, 어, 하, 뭐 이거 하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차리면은 잘 될 거야.
잘 될 수 있어. 어, 또는 어, 뭐 이렇게 빌어주면은 어, 잘 될 수 있어. 이 터는 어, 너무 센터라, 아, 지가 센터인지 뭔지 아냐고 그냥 막 어, 아무 말 대잔치로 하는 거지. 이 센터라 이 터를 어, 이렇게 에, 뭔가 빌어주고 어, 뭔가 하면은 어, 건물을 살 수 있다. 어, 대박 날 것이다. 음, 이렇게 이제 에, 거짓말 점사를 치는 거죠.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는, 손님이 들었을 때는 와, 내가 이거 잘만 하면 어머나 건물도 살 수 있어? 야, 나 돈 많이 벌을라나 보다. 아, 그래, 나 빨리 돈 벌고 싶어. 아, 나 지금 돈 때문에 너무 걱정이야. 응? 돈이 없어서 맨날 쪼달리고 사니까, 아, 그래, 내가 이거 차려가지고 어, 나 진짜 돈 많이 벌고 싶고 막 쓰고 싶고 돈도 돈 모아갖고 건물도 살 거야. 사고 싶어. 어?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예요. 그 무당이 잘 돼가지고 건물도 살 수 있다고 하니까 허파에 바람이 잔뜩 들어간 거죠, 이제. 허파에 바람이 들어가니까 제정신을 못 차리는 거지. 제정신이 아닌가. 이미 이제 붕 떴어. 어? 그럼 무당이 하는 말을 다 믿고 따르죠. 이제 시키는 대로. 뭐 이거 터를 빌어야 된다. 뭐 비는 거고. 아, 또 뭐, 어, 이런 신기. 이, 당신이 신기가 있는데 빌어야 된다. 빌고 해야 된다. 근데 만약에 에, 빌지 않고 하면은 자식의 신기가, 당신의 신기가 자식한테 내려가서 자식도 힘든 인생을 살 수가 있다. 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 가게 터도 빌 겸 당신의 신기도 누를 겸 해서 빌자. 그러면 그 신기가 당신 자식한테까지는 내려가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점을 치는 거죠. 그럼 그 말을 듣는 사람 얼마나 좋아. 아, 맞아. 내가 좀 꿈도 잘 맞았고 신기가 좀 있는 것 같았었고 다른 점집에 갔을 때 내가 신기가 신가물이라고 했었고 어? 그랬었어. 어? 그런데 이번 가게를 하면 잘 된다고 했지? 이거 빌면은 잘 된다고 했지? 그래. 예? 빌어서 돈도 벌고 또 이거 빌면 내 신기가 어, 자식한테는 안 내려간다고 하니까 해야 되겠다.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어, 덥석 어, 그렇게 에, 마음을 먹는 경우가 많죠.